안녕하세요. 한국대학생 IT경영학회 큐시즘 32기 학회장 방산들입니다. 저희와 함께 이번 시즌을 만들어갈 예비 운영진 여러분들께 큐시즘이 어떤 곳인지 또 어떤 사람들과 함께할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큐시즘은 IT와 경영을 중심으로 대학생들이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서로의 아이디어를 실제 프로젝트로 발전시키고 다양한 도전을 함께 나가는 곳입니다. 저희 큐시즘의 운영진은 총 4개의 팀으로 나뉘어 활동하고 있는데요. 경영총괄팀, 교육기획팀, 대외홍보팀, 그리고 이 모든 팀을 이끌며 학회의 방향을 책임지는 학부학 운영진이 함께합니다. 각 팀은 학회원들이 매주 더 나은 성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프로젝트를 실현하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저희 회장단과 운영진 팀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학부학은 학회장과 부학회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부학은 큐시즘의 한 학기 방향과 비전을 세우고 큐시즘이 가진 에너지를 하나로 모으는 중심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32기의 캐치프레이즈는 몰입입니다. 몰입을 통해 성장하고 진심을 통해 연결되는 사람들의 공동체. 이번 32기 큐시즘은 이 문화를 바탕으로 여러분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큐시즘에서는 단순히 IT 지식을 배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각자 갈고 닦아온 역량을 자유롭게 나누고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며 함께 더 큰 변화를 만들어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작은 아이디어라도 함께라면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자신감. 그게 큐시즘만의 메리트이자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비전을 함께 현실로 만들어가기 위해 큐시즘에는 여러 운영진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학회를 움직이고 학회원들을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든든히 뒷받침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각 운영팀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영총괄팀 팀장 박채수입니다. 경영총괄팀은 큐밀리들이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도록 다양한 행사를 기획하고 운영합니다. 업무는 크게 기획, 사무대관, 회계의 세 분야로 나뉘며 친목을 다지는 MT, 참여를 독려하는 스터디 소모임 관리, 배움의 깊이를 더하는 전문가 초청 강연, 큐밀리만의 감성을 담은 큐시즘의 밤 등 큐밀리만의 네트워킹 강화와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재미있고 의미 있는 행사들을 기획 중이니 함께 만들어보고 싶은 분들의 많은 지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외홍보팀 팀장 김현호입니다. 저희 팀은 큐시즘의 공식 이미지를 책임지는 홍보팀으로 학회 내부 콘텐츠를 기획, 제작하고 외부와의 협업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외 업무는 포스터, 웰컴 키트, 카드뉴스, 영상 등의 시각 콘텐츠를 제작하며 특히 이번 기수부터는 큐시즘 브랜드 강화를 위해 다양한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큐시즘만의 정체성과 브랜딩 및 콘텐츠 제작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대외 홍보팀에서 멋진 경험을 하실 수 있으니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기획팀 팀장 우은진입니다. 교육기획팀은 큐시즘에서 진행되는 학술 커리큘럼 전반을 기획하고 운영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실제 기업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기업 연계 프로젝트, 다양한 파트와 협업하며 서비스를 출시까지 이끌어 나가는 미러 프로젝트 등을 중심으로 학술적 성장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교육기획팀은 실무에 가까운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외부 전문가와의 협업도 진행하며 큐밀리 여러분의 성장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원하는 팀입니다. 넘치는 열정으로 함께할 교육기획팀 예비 큐밀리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큐시즘 32기 부학회장 이유정입니다. 연극에 들어가면 잠시나마 그 공간에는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무대, 조명, 음악 등 다양한 요소는 각자로 존재하던 개인들을 깊이 몰입할 수 있도록 이끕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피땀 눈물이 쌓여 비로소 무대 위 주인공이 진정한 빛을 발하듯 우리의 노력 또한 그러하리라고 믿습니다. 32기 운영진으로 함께하게 된다면 몰입을 통해 성장하고 진심을 통해 연결되는 사람들의 공동체를 우리 모두의 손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함께 멋진 무대를 준비해볼까요?
지금 큐시즘에서
당신의 성장과
연결의 순간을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